자, 이제 항상 임사장이 얘기하는 그 커피 투출구, 커피 투출구의 커피 투출구. 네, 커피 투출구입니다. 자, 지금 커피, 이제 제가 항상, 임사장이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죠. 커피 투출구. 네, 커피 투출구 지금 막 커피가 다 튄 것 같아요. 열어보면 이제 엄청 날 겁니다. 자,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한쪽 구멍은 막혔습니다. 지금 한쪽 구멍 막혔어요. 엄청난 겁니다. 자, 여러분이 먹는 커피가 전부 다 이런 데서 나오는 거, 이런 데서 지금 까매요, 까매. 이런 데서 나오는 거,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뭐 지금 안 보이니까 먹는데, 제가 이렇게 이런 제품들을 별로 추천 안 하는 게 이게 나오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우. 자, 보면 얘는 한쪽으로 커피가 안 나왔는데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한쪽은 여긴 뚫렸죠, 그죠? 여긴 제 손 보이죠? 여긴 뚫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손. 근데 한쪽은 막힌 거예요. 찌꺼기 때문에. 안 보이죠, 아예. 얘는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이게 막힌 거예요, 막힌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넣어서 뚫어주면 뚫렸죠? 뚫렸죠? 손 보이고, 손 보이고, 손 보이고, 손 보이고. 네. 제가 어떻게 뭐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여러분들 이런 커피 먹는 거예요. 이런 커피. 자, 이제 좀 닦을게요. 이거 좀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아까 전에 더러웠던 부분을 깨끗하게 깨끗하게 청소했습니다. 깨끗하게. 자, 뚜껑 부분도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지금 깨끗하게 닦았어요.
자, 장갑, 지금 해당 부품은 보이시죠? 장갑이 찢어질 정도로 열심히 닦았는데 이게 깨끗하게 안 닦여요. 이게 손이 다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서 열심히 닦았거든요. 근데 한 이 정도는 남아요. 네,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